존경하는 세종시민 여러분, 그리고 고준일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세종시 시정과 교육행정 발전을 위해 노력하시는 이춘희 시장님과 최교진 교육감님, 그리고 관계 공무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세종시의회 김복렬 의원입니다. 제이 대 세종시의회 마지막 회기에 시정질문을 하게 되어 감회가 새롭습니다. 본 의원은 갈수록 심각해지는 세종시 주차 문제와 관련하여 신도시 지역의 주차시설에 대하여 시정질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답변은 본 의원이 일괄 질문 후 질문 순서대로 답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세종시는 이천십이 년 출범 이후 중앙행정기관 이전과 기반시설이 갖추어지면서 인구 삼십만 도시로 빠르게 성장해왔습니다. 하지만 오 년 전만 해도 허허벌판이었던 신도시 지역에 편의점 한 곳만 생겨도 감사했던 시절이 있었다는 시민분도 있습니다. 세종 시민들은 많은 것을 감수하며 인구 삼십만 도시를 함께 만들어 왔다고 생각합니다. 과거에 비하면 행복한 고민일지 모르지만 현재 세종 시민들은 이제 다른 문제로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중 하나가 신도시 지역의 주차시설 문제입니다. 작은 사안이지만 시민들이 피부로 느끼는 것이기에 제가 시정 질문의 주제로 던져보겠습니다. 세종시는 이천십팔 년 이월 말 기준 등록 차량 십삼만 삼천삼백육십사 대와 정부 세종청사 방문, 방문 민원 차량들을 감안하면 일일 유동 차량은 상상 이상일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 세종시는 신도심 지역 상가 밀집 지역인 아름동과 종촌동의 주차 문제 해결을 위해 각각 이백삼십육 면과 백육십 면의 주차 공간을 확보한 공공주차시설을 운영하고 있으며 시민들로부터도 좋은 반응을 얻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공영주차장에 대해 시민들로부터 불편 민원이 있어 살펴보다 보니 몇 가지 개선하면 시민들이 편하게 이용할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한 것이 있습니다. 첫째, 시-, 어, 엄정희 건설도시국장께 질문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신도시의 공영주차장 시설 현황 및 운영 현황에 관한 사항입니다. 시는 지난해 십이월 이십육일 아름동과 종촌동의 공영주차타워를 조성 운영 중으로 주차장 시설 현황과 운영 현황에 대해 세부적으로 말씀해 주시기 바라고, 다음은 사진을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어, 원형으로 표시된 곳이 종촌동 공영주차장입니다. 주차장을 이용하신 분은 누구나 불편을 느꼈을 것입니다. 도로 여건을 보면 종촌동 공영주차장 주변에 유통기간이, 구간이 없기 때문에 남쪽에서 북쪽으로 진행하다가 주차장을 진입하기 위해서는 종촌동 주변을 돌아야 하는 불편이 있고 불법 유턴으로 인한 사고 위험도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대한 개선 방안이 있는지 의견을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둘째, 주차요금 조정계획과 관련된 사항입니다. 세종시 공영주차장 주차요금은 세종시 주차장 설치 및 관리조례 제일 조에 따라 공영주차장 주차요금표를 기준으로 하며 조례에 따른 주차요금 기준은 소형차 기준으로 두 시간까지 최초 십오 분 오백 원, 십오 분 초과 후 매 십 분 이내 삼백 원이며 두 시간 초과의 경우 일 구획 십오 분 기준 오백 원, 일일 주차권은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단서 조항으로 시장이 주변 환경과 여건 등을 감안하여 주차요금을 조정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현재 세종시 공영주차장 주차요금 운영 현황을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조치원 전통시장 및 주차타워입니다. 조치원 전통시장 및 주차타워 주차요금의 경우는 최초 삼십 분 무료, 삼십 분 초과 시 최초 십오 분 사백 원이며 세 시간 미만의 경우에는 십오 분 추가 시 이백 원, 세 시간 이상의 경우는 십오 분 추가 시 사백 원, 일일 주차권은 팔천 원입니다. 두 번째, 조치원역 공영주차장입니다. 조치원역 공영주차장 주차요금의 경우는 최초 삼십 분 무료, 삼십 분 초과 후 매 십오 분 이내 오백 원이며 일일 주차권은 만 원입니다. 세 번째, 아름동과 종촌동 공영주차장입니다. 아름동과 종촌동 공영주차장의 경우에는 차량 회차 시간 십 분 무료, 두 시간까지 최초 삼십 분 이내는 오백 원, 삼십 분 초과 후 매 십 분 이내 삼백 원, 두 시간 초과의 경우 일 구획 십오 분 기준 오백 원이며 일일 주차권은 팔천 원입니다. 마지막으로 나성동과 도담동 노상주차장입니다. 나성동과 도담동 노상주차장은 두 시간까지 최초 십오 분 오백 원, 십오 분 초과 후 매 십오 분 이내 삼백 원, 두 시간 초과의 경우 일 구획 십오 분 기준 오백 원이며 일일 주차권은 없습니다. 한 시간을 기준으로 주차요금을 계산해보면 아름동과 종촌동 공영주차장은 천사백 원, 조치원 전통시장은 팔백 원, 조치원역 공영주차장은 천 원, 나성동과 도담동 노상주차장은 천사백 원으로 최대 육백 원 정도 신도시 지역 주차요금이 비싼 것으로 확인됩니다. 공영주차장에 장시간 주차하는 시민은 많지 않을 것입니다. 한 시간에 두 시간 사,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사이가 가장 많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적은 금액이지만 시민들의 역차별이란 불만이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다음은 사진을 몇 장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첫 번째 사진은 삼월 팔일 열한 시 오십 분경 종촌동 공영주차장 주변 도로입니다. 두 번째 사진은 같은 시간 종촌동 공영주차장 사 층 주차 현황입니다. 세 번째 사진은 삼월 팔일 열두 시 십 분경 아름동 공영주차장 주변 도로 현황입니다. 네 번째 사진은 같은 시간 아름동 공영주차장 사 층 주차 현황입니다.
사진에서 보시다시피 점심시간대 도로변과 공영주차장 상황이 대조를 보입니다. 사진에서는 다 나오지는 않았지만 같은 시간대에 종촌동과 아름동 공영주차장의 경우 사, 오 층은 한 대도 주차되어 있지 않았고 상가 주변에는 많은 차량이 갓길에 주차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세종시는 시민 편의를 위해 시민들이 일시에 많이 몰리는 점심시간에는 교통 흐름에 지장을 주면서까지도 주정차 단속을 유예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누가 점심시간에 유료인 공영주차장을 이용하겠습니까? 정말 시민 편의를 위한다면 주정차 단속 유예 시간에는 공영주차장도 무료로 개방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현재 나성동과 도담동 노상주차장의 경우 열한 시 삼십 분에서 한 시까지 점심시간에 주차요금을 유예해주고 있어 개선의 여지는 보입니다. 본 의원이 지적한 내용과 관련하여 앞으로 주차요금 체계 조정 계획이 있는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질의한 사항은 시민들의 시선으로 본 문제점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모든 시민이 살기 좋은 도시가 될 수 있도록 시장님이야 관계 공무원분들께 당부드리면서 시정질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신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공직자를 비롯한 언론인 방청객 여러분께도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김복렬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자리로 돌아가 주시기 바랍니다. 엄정희 건설교통국장님은 중앙발언대로 나오셔서 질문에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건설교통국장 엄정희입니다. 김복렬 의원님께서 신도시 지역 주차시설 문제에 대해서 질의해 주셨습니다. 첫 번째, 신도심 공영주차장 시설 및 운영 현황입니다. 종촌 공영주차장은 지상 오 층 백육십 면 규모이고 아름 공영주차장은 지상 육 층 이백삼십육 면 규모이며 일 층에는 로컬푸드 직매장이 입점해 있습니다. 종촌동 아름동 주차장은 시설관리공단에 위탁하여 운영 중이고 오전 여덟 시부터 이십삼 시까지 유료, 유료로 운영되며 그 외 시간은 무료입니다. 현재 종촌 공영주차장은 접근성을 개선하고자 남쪽에서 북쪽으로 진행하다 주차장에 바로 진입할 수 있도록 중앙선을 절설하는 안건을 교통안전시설 심의에 상정하였고 삼월 예정인 심의 결과에 따라 처리할 계획입니다. 구도심 대비 높은 신도심 주차요금에 대한 조정 계획입니다. 신도심 주민의 주차요금 부담을 줄이기 위해 이미 금년 삼월부터 최초 기본요금을, 기본요금 부과, 부과 시간을 십오 분에서 삼십 분으로 확대함으로써 요금을 인하한 바 있습니다. 신도심의 주차요금 개선이 최근에 이루어진 만큼 추가적인 주차요금 조정은 주차장 이용 실태 등을 모니터링하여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원님께서 지적하신 바와 같이 신설된 공영주차장의 이용 활성화가 필요하며 이를 위해 홍보를 강화하는 한편 교통 흐름에 지장을 주는 불법 주정차 단속, 주정차 단속 유예 시간 축소 등도 검토하여 올바른 주차 질서가 확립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상 질문에 답변을 드리고 지적해 주신 신도심 지역 주차시설 문제 해결을 위해 관심을 갖고 각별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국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자리로 돌아와 주시기 바랍니다. 김복렬 의원님 답변에 대한 보충 질문 있으십니까? 어, 그럼 김복렬 의원님 나오셔서 보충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아까 답변 자료를 잘 못 봐가지고 지금 그, 지금 그 국장님 말씀하신 거는 어떻게 지금 하겠다라는 말씀이 구체적으로 어, 예, 국장님. 국장님 말씀하신 거는 그냥 전체 틀에서 조정을 해보겠다는 말씀이지 어떻게 구체적으로 하시겠다는 말씀은 지금 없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주차요금 조정 부분에 대해서는 금년 삼월 일일부터 일부 조정이 됐기 때문에 일단 그것을 운영 실태를 보고 저희가 이제 판단을 해서 조정 여부를 결정하겠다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공영주차장 부분이 이용이 좀 안 되고 있는데 위원님께서는 그러면 이용 활성화를 위해서 거기를 무료로 하는 게 어떻겠느냐 그런 말씀하시는 저희 입장은 일단 그것이 비용을 들여서 요구에 의해서 이제 만든 주차장이기 때문에 오히려 그 무료로 해서 이용 활성화하기보다는 현재 주차장이 부족해서 단속을 유예를 하고 있었, 그거를 오히려 거꾸로 유예를 좀 축소하거나 해야 이용이 활성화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아, 지금 그 유예해가지고 나와 있는 거를 유예를 없애겠다라는 말씀이세요?
오히려 그것이 주차장 활성화에
국장님 잠시만요. 마이크를 좀 앞에다 가까이 좀 하고 답변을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목소리가 지금 너무 작으셔서.
알겠습니다. 지금 이제 주민 주차장 그 부족한 이유로 해서 저희가 주차장을 만들었고요. 이제 그러면 그걸 사용을 해야 될 텐데 거꾸로 주차 유예 단속 주차장을 단속 유예하기 때문에 오히려 사용이 안 되고 있다면 저희는 주차 유예 단속을 축소를 해서 이용 활성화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주차장을 만드는 이유는 뭐 때문에 만드신 거예요?
주차장이 부족하니까 만들었고요. 사실 시에서 예산 투입을 해서 만든 거고 사실 주차장 이용은 비용을 지불하고 사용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이십삼 시 이후에 무료라는 거는 그거는 아무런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아파트 주변이기 때문에 이십사 시 이후에, 이후에 무료는 의미가 없는 것이고, 지금 만약에 주차 단속을 그러면 유예하는 걸 없애겠다라는 말씀이세요?
일단 뭐 단계적으로 축소 방안을 검토할 생각으로 있습니다.
그, 그리고 그 신도심만 지금 주차요금이 비싼데 왜 신도심만 비싼 거예요, 그러면?
사실 주차요금 결정 부분은 지가라든가 아니면 여러 가지 이용 시세를 같이 감안하게 됩니다. 그래서 뭐 여건에 따라서는 다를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 부분도 모니터링을 통해서 같이 검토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차, 이거를 지금 주차, 공영 주차장을 만든 이유에 대해서 저기 시민들이 알 권리, 저기 뭐야, 시민들에게 이렇게 홍보가 다 잘 안 되어 있고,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기 때문에 그럼 주차 유예를 없애겠다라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제가 이걸로 이렇게 오늘 시정 질문을 한 걸로 인해서 주차 유예를 없애겠다라는 말씀이시죠, 국장님은?
아, 지금, 아, 지금 원칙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저희가 이제 주차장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 부족한 이유로 해서 단속을 유예한 겁니다. 근데 일단 예산 투입을 해서 주차장을 만들었으면 무슨 이용을 활성화하는 게 필요하고요. 단속 유예 때문에 오히려 활성화가 안 된다면 그건 종전에 단속을 유예했던 이유는 주차장이 부족해서 한 거였고 주차장이 확충됐음에도 불구하고 그 유예 때문에 이용을 안 한다면 그것도 검토할 수 있다는 그런 원칙적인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 그러면 국장님 처음부터 그러면 주차장이 설립돼서 이용할 그 시기에 그것도 유예도 같이 한꺼번에 들어갔어야지, 이제 이렇게 이런 이야기가 나왔다 그래가지고 유예를 그 철회하겠다, 이거는 좀 맞지 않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동시에 생각을 못한 면이 있는데요. 저희가 이제 부족해서 주차장을 만들었고 만들어 놓으면 시민들이 사용할 줄 알았는데 주차 유예 단속을 유예하기 때문에 오히려 만들어 놓은 시설이 이용 안 된다면 그거는 저희가 바람직하다고, 바람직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거 여태 모르셨습니까? 모르셨어요?
글쎄 이제 아는 거하고 제, 제도 개선하는 부분은 좀 시간 갭이 좀 있다고 생각이 되는데 그것은 좀 저희 쪽 불찰이 있고요. 아무튼 그 여러 가지 <clears throat> 제반 상황을 검토해서 조치를 하고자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이렇게 이야기가 나와가지고 유예를 했다면, 유예를 지금 철회한다고 하신다면 국장님 업무하시는 거에 너무 그러니까 안일하게 하시나 그런 생각도 들고,
글쎄요, 저희 생각은 일단 주차 단속 유예를 했던 이유가 기본적으로 주차장이 부족해서 어쩔 수 없이 그런 면이 있었고요. 그래서 이제 주차장은 공급을 했는데 사용을 안 하고 있다면 그것도 좀, 뭐, 좀 문제가 아닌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활성화 방안 중에 그것도 하나로 고민하겠다는 얘기입니다.
저는 활성화 방안은 그렇다고 봅니다. 기존에 했던 거와 같이 그냥 점심시간에 그 시간 한 시간 반 정도나 한 시간 정도 저 주차장에도 유예를 해주고 그 다음부터 추가적으로 시간을 뭐 그 이후의 시간에는 추가 요금을 더 해서 받든지 이런 시간, 이런 식으로 하시는 게 좋지, 지금 유예했던 거를 철회를 하고 주차장을 활성화시키겠다 이렇게만 말씀하시는 거는 처음부터 그러면 국장님은 주차장이 응? 설립된과 동시에 시행을 하면서 똑같이 유예를 한꺼번에 없앴어야지만 되는 거예요.
아무튼 그 유예 부분은 내부적으로 좀 논의, 논의를 하겠고요. 일단 주차장은 비용을 들여서 시설을 한 거고 또 그것은 예, 예.
물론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알고 있는데 거기에 지금 제가 이렇게 말씀을 해서 주차장 저는 그 유예 시간을 점심시간에 좀 이용을 할 수 있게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건데, 이걸 국장님은 교통의 흐름에 방해되니까 유예를 없애고 그러면 아예 주차장으로 들어갈 수 있게 만들겠다 이런 말씀이시잖아요.
아무튼 내부적으로 좀 논의를 해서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김복렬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자리로 돌아가 주시기 바랍니다. 국장님 자리에 잠깐만 계십시오. 아니, 자리에 잠깐만 계십시오. 다음은 김복렬 의원님의 질문에 추가 질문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그러면 추가 질문을 마치겠습니다. <clears throat> 김복렬 의원님의 시정질문 마치기 전에 본 의장이 한 말씀만 드리겠습니다. 지금 두 분 말씀하시는 거 들었는데 주차장을 사용하지 않는 게 주차 유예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근데 한편으로는 시민들 입장에서 보면 주차 요금이 너무 과하기 때문에 주차장을 이용하지 않을 수 있다는 생각을 집행부에서는 좀 가져주셨, 가져주셨으면 좋겠다는 말씀 드리고, 그리고 다음에 아마 행정복지위원회에서 이번에 이 건에 관련된 조례가 상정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의원님들과 충분하게 다시 논의를 할 수 있는 그런 구조를 집행부에 좀 만드셨으면 좋겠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국장님 자리로 들어가 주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이상으로 김복렬 의원님의 시정질문을 모두 마치겠습니다.